안녕하십니까, 빨간주식 이상로입니다. 자, 오늘도 시장에 대한 핵심적인 내용, 그 내일장 추천주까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경제TV 오후 1시 30분 이상로의 텐텐배거 저희가 생방송으로 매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많이들 시청하시면서 시장의 핵심적인 전략 잡아가시길 바라고요. 자, 저희가 이제 매주 목요일 12시 30분에는 종목 상담을 진행합니다. 한국경제TV 유튜브를 통해서 1시간 동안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종목에 대한 고민이 있으신 분들 많이들 신청하셔가지고 제가 상세히 종목에 대한 분석 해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항상 시장을 선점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께 신속한 정보 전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내용들 같이 보면, 자, 우선 이제 오늘 가장 큰 이슈는 삼성전자였습니다. 삼성전자가 아침에 잠정실적을 발표했는데 사실 잠정실적이 좋지 않았어요. 전일 신한투자증권에서 나왔던 것이 매출이 75조에 영업이익이 7조를 기록할 것이다 했는데 우리가 이 시장의 컨센서스보다 하회하는 실적을 발표를 했습니다. 상당한 이제 악재였음에도 불구하고 시장이라는 것은 항상 이런 우려감들이 선반영됐다, 앞으로 잘하면 되지, 그런 기대감에 오히려 이제 상승하는 모습이 나타났고, 왜 올랐지? 왜 올랐지? 이렇게 궁금해 하시는 분들 많으셨는데, 저는 그것이 바로 GDDR7에 대한 이슈라고 봤어요. 그래서 그 내용 같이 한번 확인을 해보면, 우선 이제 우리가 엔비디아 차세대 PC용 GPU를 젠슨 황이 공개를 했습니다. GPU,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이제 그래픽카드 최신형을 발표했는데, 공개를 하는 자리에서는 여기에 들어가는 그 DDR7을 이번에 이제 마이크론 테크놀로지에서 공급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하지만 이제 뭐 기사들을 통해서도 보셨겠지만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뭐 독점적인 공급이 이루어진 것은 아니다. 그런 이제 수정 기사들이 나왔고, 제가 이제 좀 더 찾아보니까 2024년도 11월 달에 삼성전자 업계 최초로 GDDR7을 연구개발했다. 그 전에 32였는데 24GB로. 그러면서 지금 현재 이제 10월 달에 기사가 이어져 있었던 것이 삼성전자가 엔비디아에 공급이 이루어졌다라는 얘기였어요. 그래서 공급하기로 결정이 되었다라는 얘기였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현재 삼성전자뿐만이 아니라 다른 반도체 기업들도 오늘 시장에서 상당한 강세를 보이는 모습들이 나타났어요. 그만큼 이제 HBM에 대한 부분은 설계부터 다시 해야 된다라는 이슈가 있지만, 우리가 삼성전자 매출 구조를 보더라도 우리가 이제 스마트폰이라든지 또는 이제 가전 부분에 대한 매출이 약 지금 현재는 59% 정도 잡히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반도체 부분이 36%인데 삼성전자가 사업이 잘 될 때는 스마트폰 분야에 대한 부분이 약 45에서 50이고, 그리고 지금 현재 우리가 이 반도체 부분이 50에서 55 정도가 잡히게 됩니다. 환율을 감안해서 보더라도 삼성전자가 이번 잠정 실적이 상당히 안 좋았던 건 사실이에요. 다만 이런 이제 GDDR7에 대한 부분에서의 기대감, 그리고 거기에서 추가적으로 HBM이 통과만 된다면 주가는 더욱더 강하게 올라갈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기대감이 함께 주가에 반영됐다고 봐요. 추가적으로 본다면 이제 우리가 낙폭과대겠죠. 특히 이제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지수에 영향을 많이 주는 종목이기 때문에 현재 지수가 많이 빠졌다 이렇게 판단을 하면서 저가 매수가 유입된 부분이 아닌가 그렇게 추정을 한번 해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우리가 또 볼 수 있는 것이 코스피가 다시 한번 더 강하게 반등 나왔는데, 자, 이 코스피 반등을 얘기하면서 2600선에 대한 부분까지는 시간이 걸리겠지만 가능하다라는 저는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1월 랠리가 반드시 있다라는 말씀도 함께 드리고 있었고, 우리가 과거에 이 반도체 업종에 대해서 우리가 눈여겨봐야 된다. 결국에는 반도체가 시장을 풀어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요게 이제 이틀 전이죠. 지금 1일 전이라고 뜨는데 여기 1월 6일 날 제가 이 방송을 통해서도 다시 한 번 더 말씀을 드렸고, 다행히 제가 말씀드린 부분으로 현재 반등이 나오고 있는 과정들이었고, 저는 1월 랠리도 상당히 강하게 움직임이 앞으로도 나올 거라고 봅니다. 다만 이제 시간적인 부분은 걸릴 수밖에 없다는 것을 좀 감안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지수를 보면서 차트로 설명을 좀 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지금 봐야 되는 건 외국인들이 지금 1월 3일부터 연속적인 매수가 들어오고 있다는 거예요. 요거는 상당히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데, 자, 우리가 지금 바닥권역부터 이번 랠리를 펼치는 것이 바로 이제 외국인입니다. 외국인이고, 여기서 이제 중요한 포인트가 바로 2490포인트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2490포인트가 요 자리거든요.
자, 앞에서 11월 22일 날 외국인들의 매수가 들어왔고 돌파가 될 때, 자, 그리고 12월 3일 날 돌파가 될 때 외국인들 매수가 또 들어왔었어요. 그런데 아이러니하게도 12월 12일 요 주간에 돌파가 나올 때는 외국인들 매수가 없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다시 한번 돌파가 될 때 현재 외국인들 매수가 유입되고 있는 겁니다. 자, 이 2490포인트가 중요한 변곡점이다. 근데 그 자리가 돌파가 될 때는 반드시 뭐가 있어야 된다? 외국인이 있어야 된다 했다. 그죠? 그 외국인들이 들어오면서 돌파가 이루어지는 단계이기 때문에 저는 추가적인 상승이 가능하다고 보는데, 다만 국내 정치 불확실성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환율에 대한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고 정치에 대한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런 불확실성이 빠르게 해소가 될수록 좀 더 지수는 강하게 올라갈 수 있다. 대신 이런 것들이 지체될수록 좀 더 루즈하게 갈 수 있는 수밖에 없다고 보는데요. 그에 따른 포인트는 약 2600포인트까지는 좀 더 상방으로 열어놓고 볼 수 있는 자리라고 보고, 현재 지수를 보시면 어때요? 지금 장기평에 대한 부분에서 하방에 위치해 있는 자리입니다. 결국에는 이런 지수에 대한 자리와 유사하게 움직이는 종목군들이 오늘 시장에서도 상당 부분 강세를 보이는데, 우리가 이제 삼성전자가 오늘 3%대 강세를 보이면서 여기서 확인해 봐야 되는 것이 양음 양 패턴이거든요. 특히 이제 앞에 음봉을 장중에 돌파를 해내면서 올라오는 부분이었고, 삼성전자가 돌파를 해내면서 올라올 때 우리 이제 PSK 홀딩스라든지 모양이 비슷하죠. 양음양 패턴이죠. 자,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한미반도체라든지, 그리고 이제 에프에스티, 저희가 이틀 전에 소개해드렸던 기업만 다 같이 보겠습니다. 에프에스티도 마찬가지로 양음양 패턴으로 오늘 돌파가 나오면서 넘어왔다, 그죠? 여기서 봐야 되는 건 양음양 패턴, 차트에 대한 패턴과 그리고 이평에 대한 위치입니다. 지금 240선과 480선 밑에서 움직이는 종목군들, 그러니까 밑에서 현재 올라오는 종목군들이 같이 뽑아내면서 바뀌고 있는 구간들이거든요. 자, 지금 현재 이제 우리가 와이씨라든지 디아이를 보면서 아, 이런 종목군들과 같이 유사하게 움직임이 나올 것이다 했죠, 그죠? 오늘 DI 같은 경우에는 전일 올랐던 자리를 돌파하지는 못했고, 다만 지금까지 올라온 폭은 다른 여타의 기업들보다도 상당히 빠르게 올라올 수 있었던 구간들이었습니다. 뭐 지금 이제 에스티아이라든지, 그죠? 이거 똑같이 이제 양음양 패턴이죠. 그리고 똑같이 240선과 480선 밑에서 케이씨텍, 자, 마찬가지로 돌파해서 넘어가는 양음양 패턴, 그리고 장기평 하나는 걸려있는 그런 자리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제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 관련되어 있는 장비주들, 후공정이라든지 검사 장비주들이 대부분 다 현재 보시는 차트처럼 하방에 대한 부분, 낙폭과대가 이루어진 자리에서 다시 한 번 더 시세를 내고 있는 과정들입니다. 자, 여기서 이제 우리가 주목을 해야 되는 것이, 결국 시장은 낙폭과대에 대한 본질적인 부분 자체가 되돌림 파동에 의해서 올라가고 있구나 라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고, 추가적으로 본다면 지금 현재 이 반도체가 그만큼 많이 빠져 있기 때문에 글로벌 스탠다드를 어느 정도 맞춰가는 그런 단계에 놓여 있다라고도 판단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개별적인 이슈는 앞으로도 계속적으로 나타날 수밖에 없다고 보는데, 그러면서 순환매가 돕니다. 그렇지만 현재는 기본적으로 낙폭과대 종목군들이 시세가 들어갈 수밖에 없는 그런 과정 안에 놓여있기 때문에 빠져있는 종목은 반드시 다시 한 번 더 체크를 꼭 해보자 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지금 현재 뭐 제주반도체라든지, 그죠? 코아시아 마찬가지죠. 앞에서 이제 바닥 신호를 한 번씩 다 보였던 기업들이 다들 올라오는 양상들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반도체의 봄은 반드시 오고 있다라는 부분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정상적으로 이제 우리가 반도체나 2차전지 그리고 제약바이오만 조금만 오르더라도 현재 구간에서 2600포인트까지 금방 갑니다. 그래서 시장을 포기하지 마시고 잘 버텨오셨고, 그리고 1월 달에도 저하고 즐겁게 시장을 좀 보시면서 1월 1일을 기대하셔도 좋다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뭐 전반적으로 특히 이제 전약 후강의 움직임을 보여줬기 때문에 대부분 다 오늘 웃는 그런 하루가 아니었나 라고 보고, 뭐 내일장에서 조금 관심 있게 볼 수 있는 종목 몇 가지 좀 소개를 해드린다면, 우선은 지금 이제 바닥에서 올라오는 종목군, 그 반도체주들이 많이 올라오고 있어요. 그죠? 에프에스티 요 기업이 오늘 강하게 한번 올라오는 모습이었고, 지금 이제 제주반도체가 이렇게까지 빠져 있는데 불구하고 아직까지 상승폭 자체 조금 제한됐다고 봅니다. 추가적인 상승이 좀 나올 수 있는 단계라고 봐요. 특히 이제 이번 다시 한 번 더 DDR 램에 대한 부분이 현재 시장에서 메모리 반도체 이슈가 되는 부분들이었는데, 제주 반도체는 메모리 반도체에 대한 fabless 기업입니다. 설계하는 기업이거든요. 그래서 이 기업에 대한 재평가도 좀 더 나타나지 않을까 그런 모습으로 보고 있고, 그리고 지금 보면 우리가 추가적으로 본다면 이제 HMM, 최근에 이제 조선과 해운 관련주들이 다들 좀 재평가를 좀 받는 양상들이에요. 그래서 전일 공개방송에서 이제 한라 MS, 현대 마린엔진, 뭐 한화엔진, 그리고 한화엔진이나 이런 것들이 여전히 오늘 또 강하게 뽑아내는 모습들이었다, 그죠? 우리가 항상 조선주들이 움직임이 나오고 나면 지금 해운주들도 함께 움직임이 나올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HMM 같은 기업들은 바닥에서 이제 다시 한 번 더 글로벌 경기 부양에 대한 모멘텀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변화가 나올 수 있지 않나 라고 보고 이 기업도 한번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뭐 제주반도체나 또는 이제 HMM 이런 기업들도 좀 눈여겨보시면 좋겠다라는 거고, 그리고 이제 우리가 현재 또 개별적으로 좀 볼 수 있는 기업들이 이제 자동차 기업이 최근에는 조금 주춤하고 있는데 결국에는 이제 낙폭과대라는 부분으로 접근을 한번 해본다면 자동차 기업들에 대한 재평가도 나타날 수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그 중에서 뭐 일본, 미국과 인도에 대한 모멘텀이 있는 뭐 화신 이런 기업들이 SL도 마찬가지고요. 이런 기업들이 최근에도 낙폭이 크게 나타나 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240선, 480선 밑에서 지금 낙폭이 좀 크죠. 그래서 이런 것들도 돌려낼 수 있기 때문에 이 흐름을 좀 기대해보자 말씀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너무 수고 많으셨고 또 더 좋은 내용으로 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